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래전부터 한번 이런 모임을 꼭 갖고 싶었고 또 여기에 이렇게 종사하시는 분들, 전문가 여러분 한번 만나서 얘기를 나누고 싶었는데 드디어 오늘 이렇게 한자리에서 모두 뵙게 돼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 한국 소프트웨어 중심에 있는 이 소프트웨어 기업인 또 개발자 여러분, 그리고 또 학생 여러분들과 자리를 함께 하게 된 이 자리가 참 뜻깊게 생각이 됩니다. 지금 우리나라 발전을 위해서 그 이 소프트웨어에 대한 관심은 오래전부터 있었고 얘기도 많이 있었지만 어떻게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확 타오르지를 않는다 하는 아쉬움이 많았는데, 오늘 이런 모임을 계기로 해서 우리가 방향을 한번 제대로 잘 잡고 그 우리 나라에 있는 이 소프트웨어 개발자나 기업인 여러분이 크게 한번 뻗어나가는 계기가 꼭 되었으면 합니다. 또 이 자리가 바로 우리 국내 최대의 소프트웨어 집적 단지인 판교 테크노밸리인데, 어, 그 이 오늘 이 모임을 계기로 해서 우리나라가 소프트웨어 중심 사, 사회로 어, 나아가는데 중요한 날로 앞으로 기억되기를 바랍니다. 소설 어린 왕자 뭐 대부분 다 읽어보셨을 건데 거기 이런 유명한 구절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 이게 소프트웨어를 두고 한 얘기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는데, 어, 그 오늘 논의할 소프트웨어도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 경제와 삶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날로 커가고 있습니다. 전 세계 소프트웨어 시장은 반도체의 네 배, 휴대폰의 다섯 배에 달하고 컴퓨터나 스마트폰은 물론이고 자동차라든가 의료기기, 항공기 등 첨단 제품에도 소프트웨어의 비중이 절대적입니다. 또 스마트 안경, 스마트 자동차 등 무수한 제품들이 인터넷과 연결이 돼서 새로운 서비스와 산업을 창출하는 사물 인터넷 시대가 열리고 있는데, 사물 인터넷을 현실화하는 힘도 바로 소프트웨어입니다. 세계적인 소프트웨어 기업인 구글이 자율주행 자동, 자동차 개발에 가장 앞서 나가고 있다는 이 사실만 봐도 소프트웨어의 힘을 실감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구십 년대에 세계에서 가장 먼저 브로드밴드 인터넷을 상용화해서 아이티 강국을 향한 큰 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엔에이치엔, 한국, 한글과 컴퓨터, 넥슨 등 지금 판교에 있는 많은 기업들이 우리나라 첫 번째 정보화 물결의 산물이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소프트웨어 분야는 세계 시장 점유율이 일 퍼센트에 불과한 것이 현실입니다. 소프트웨어가 차지하는 비중이 갈수록 커지는 상황에서 우리나라가 아이티 강국으로 지속 발전해 나가기 위해서는 소프트웨어 분야의 경쟁력 확보가 정말 시급한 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프트웨어에 기반한 산업 혁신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도 소프트웨어 중심 사회 실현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소프트웨어 중심 사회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소프트웨어의 가치를 제대로 인정하는 데서부터 출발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시장에서 소프트웨어의 가치를 제대로 인정하지를 않아서 소프트웨어 기업들의 수익성이 악화되고 우수한 인재가 유입되지 않는 이런 악순환의 고리를 끊어야 하겠습니다. 정부는 지난해에 소프트웨어 혁신 전략을 수립해서 상용 소프트웨어 유지보수 요율을 상향 조정하고 소프트웨어 개발 단가를 사 년 만에 인상하는 등 공공부문부터 소프트웨어 제값 주기를 위해서 노력을 해왔습니다. 앞으로 이런 노력이 민간으로 확산돼서 소프트웨어에 들인 창의성과 노력이 온전히 보답받는 그런 환경을 조성해 나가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정부의 소프트웨어 활용에도 변화가 필요합니다. 그동안 공공정보화 사업이 오히려 민간 소프트웨어 시장을 위축시킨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민간인 기술과 산업 발전을 위한 마중물 역할을 해야 하는 정부가 오히려 민간 시장을 위축시키는 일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민간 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사전에 그 평가하는 등 해서 공공정보화 사업 추진 절차를 개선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소프트웨어 개발자의 처우와 근무 여건도 선진국 수준으로 개선할 필요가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개발자가 꿈의 직업이 돼서 최고의 인재들이 소프트웨어 산업으로 유입되고 이들이 소프트웨어 산업 발전을 이끌어가고 그래서 소프트웨어 개발자들의 처우가 더욱 개선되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 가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다양한 기술과 산업을 융합하는 연결고리로서 소프트웨어의 역할을 극대화해야 하겠습니다.
제가 그 다보스 포럼이나 또 독일의 프라운호퍼 연구소를 방문했을 때 세계적인 씨이오와 연구자들이 한 목소리로 사물 인터넷과 원격 의료, 스마트 공장과 같은 융합에 주목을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융합의 촉매제가 되는 것이 또 바로 소프트웨어입니다. 우리나라는 사물 인터넷 준비지수 이 위로 평가를 받을 정도로 세계 최고의 통신망과 강력한 제조기업, 우수한 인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런 강점을 잘 활용하고 또 소프트웨어의 경쟁력을 보완해서 소프트웨어에 기반한 기술과 산업의 융합을 선도해야 할 것입니다. 소프트웨어를 중심으로 사물 인터넷 등 융합 산업을 육성, 육성, 육성하는 일은 기술과 제도, 예산을 아우르는 입체적인 접근이 필요하고 대표적인 부처 간 협업, 민간 협업 분야라고 하겠습니다. 현재 가동 중인 정보통신전략위원회와 소프트웨어 민관 합동 태스크포스를 중심으로 긴밀하게 협업을 해서 실효성 있는 전략을 추진해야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자라나는 미래 세대에 대한 소프트웨어 교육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습니다. 영국과 인도에서는 이미 초, 중등 전 과정에 걸쳐서 컴퓨팅 교과를 필수로 가르치고 있고 일본과 중국도 소프트웨어 교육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소프트웨어 중심 사회의 주역이 될 미래 세대가 컴퓨터적 사고를 기본 소양으로 갖출 수 있도록 초, 중등 학교에서부터 소프트웨어 교육을 강화해야 합니다. 소프트웨어 고급 인재 양성에도 힘써야 합니다. 최근 미국에서는 컴퓨터 공학 전공, 전공자의 수가 두 배, 세 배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소프트웨어 전공 교육을 강화해서 기업 현장에서 필요로 하는 고급 인재를 양성하고 인문, 사회, 예술계와의 융합 교육을 통해서 창의적인 소프트 인재를 길러내야 하겠습니다. 소프트웨어는 그 어떤 분야보다도 개개인의 아이디어와 창의력이 중요한 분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산업과 학계의 현장에 있는 여러분이야말로 소프트웨어 중심 사회의 주인공입니다. 오늘 다양한 연령과 계층에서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앞으로 우리나라가 소프트웨어 중심 사회로 가기 위한 창의적인 제안을 많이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